아람 군대를 물리치다 열왕기하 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아람 왕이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 계획을 세우면 그 계획은 엘리사의 예언에 의해 미리 알려져서 이스라엘 왕 여호람에게 보고해 주었다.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군은 방비할 수 있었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아람 왕은 우선 엘리사를 체포한 후에 이스라엘을 침략할 계획을 세웠다. 그래서 아람 왕은 엘리사 한 사람을 잡기 위해 수많은 말과 병거와 군사를 파견했다. 그러나 아람 왕은 엘리사를 호위하고 있는 하늘 군대를 모르고 있는 것이다. 결국 파견된 아람 군대는 칼 한 번 사용해 보지 못하고 이스라엘 군대의 포로가 되었다. 엘리사는 그들의 은혜를 베풀어 자기 나라로 돌려보냈다. 우리 성도들은 어려움을 당할 때 어려움 그 자체를 보지 말고 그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볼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엘리사의 사활이 일찍 일어나 나가보자 성읍이 아람 군대의 포위하에 있었다. 두려움에 떠는 사환을 안심시키고 엘리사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다. 그러자 사람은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 이 불말과 불병거는 엘리야 엘리사 사적에만 나오는데 이는 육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한 것이다. 또한 이것은 아람 왕이 동원한 지상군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천상군대를 동원하여 실력으로 압도하였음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아무리 어려운 일을 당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보호해 주실 것을 믿고 두려워하거나 난심치 말아야 한다. 엘리사는 쳐버려오는 아람 군대로 인하여 먼저 기도하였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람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만들었다. 그래서 아람 군대를 사마리아로 유인해 갔다. 그리고 사마리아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여 다시 그들의 시력을 회복시켜 주었다. 이것은 아람 군대로 하여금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다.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에게 아람 군대를 죽일 것인가를 물을 때 엘리사의 태도는 죽여서는 안 된다고 하였다. 즉 그는 어찌 칼과 활로 잡은 자인들 치겠냐고 하였다. 이것은 포로된 자를 살육하지 않는다는 무사의 도가 엘리사의 정신에 나타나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러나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전쟁에서 생포한 포도를 몰살시키는 것이 상례로 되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으로 하여금 포로된 사람들을 죽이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좋은 음식으로 먹이고 후히 대접하여 돌려보내도록 하였다.